안녕하세요. 와, 제가 학교 어린이 돌봄하고요. 가기 전에 저희 교회 집사님께서 이번 주에 당신이 아드님 장가 들이셨다고 소머리 국밥을 하신다고 소머리를 맞추셨다 그래서 이렇게 월동무 큼직한 거를 여섯 개를 구해다 놓으셨어. 그래서 요거 한 개는 아 이제 멀리 가신 분들을 위해서 뜨끈뜨끈한 지리국을 끓여두려고 남겼고요. 여기 다섯 개를 이렇게 석박지를 좀 담아 놓으려 그래요. 소머리 국밥하고 드실 석박지 교회 음식이거든요. 요거를 두 시간 전에 아 우리 집사님께서 권사님요 사이다하고 슈가하고 소금하고 살짝 절이서 <laughs> 남자분이신데 가르쳐 주셔갖고 사이다 한 병을, 예, 한 병을 쫙 넣고 슈가 좀 뿌리고 시키신 대로 소금을 좀 뿌리고 학교에 갔다 왔더니 잘 절었어요. 아주 아주 말캉말캉하게 절은 게 아니라 아주 아주 아삭아삭하게 절었어요. 진짜 이것도 비법이네요. 그래서 저 소콜에다가 저게 무에서 빠진 사이다와 슈가와 소금에 절여진 무물이고요. 아, 무즙이고 여기다가 지금 잘 절었는데 아주 그냥 말캉하게 절여진 게 아니라 너무 싱싱하고 아삭아삭하게 절여졌어요. 그래서 요게 지금 양념을 해놨거든요. 요 작은 국자로다 고춧가루 세 개, 액젓 하나 반, 그 다음에 새우젓 한 국자. 요게 지금 살짝 간이 돼 있어서 아주 간간하고 맛있어요. 거기다가 참치 액기스를 조금 넣었어요. 삼분의 일 국자. 그리고 마늘, 생강. 생강이 얼어 있어갖고 지금 그거 녹이느라고 막 국자로 쪘거든, 이렇게. 그 다음에 집에서 쏘갖고 온 흰밥, 무르게 한 무른밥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된 양념을 해놨어요. 요걸 이제 여기다 버무릴 건데 우선 고추에다 물을 좀 들여놔야 돼. 아이고, 제가 한 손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 마침 고춧가루 쓰던 게 있길래 요렇게 뿌려갖고 무에다가 고추물을 살짝 들여 놓을 거예요. 그러면 무가 빨갛게 이제 물이 들겠죠. 그래서 요렇게 뒤적뒤적 해서 이게 이제 한 주에 소머리 국밥하고 드실, 예, 아주 달콤하고 아삭아삭한, 예, 월동무, 제주무, 석박지를 좀 담으려고 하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초벌.
이렇게 고춧가루 물을 들여놔야 돼. 그래갖고 아주 잘 절었어요. 맛있게. 얼마나 잘 절었는지 말캉하지도 않고 그냥 사각사각사각하게 그냥 오, 사이다하고 슈가하고 소금하고 이렇게 절이는 것도 이렇게 금방 먹는 석박지, 석박지. 그러니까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이제 목, 금, 토, 일, 삼 일 후에 사 일째 되는 날은 요걸 이제 먹을 거거든요. 에, 우선 이렇게 잘 두 시간 동안 학교 갔다 왔더니 아주 그냥 딱 알맞게 간이 아주 달콤하고 간간하게 소금을 그냥 한 주먹 살짝 얹어놨어요. 그랬더니 잘 절었어요. 진짜 맛있게. 이렇게 이제 이렇게 고춧가루 물을 입혀야 돼. 빨간 아죽바죽 고춧가루가 고운 거예요. 아, 오늘 날씨가 너무 추운데 그래도 그냥 집으로 가지 않고 얼른 이거를 마무리하고 집에 들어가려고 이렇게 잘 절은 사각사각하게 절은, 아, 깍두기 하면은 두꺼워서 이렇게 얄팍얄팍한 일 센티미터 길이도 좀 안 될 것 같아. 예, 이렇게 해서 담아 놓으면은 굉장히 맛있는 석박지가 될 것 같아서 소머리 국밥하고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고추물을 입힌 다음에 여기 이제 빨갛게 고추물이 들고 있거든요. 무에 초벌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양념해 놓은 거, 요 양념에는 무른밥도 들어갔고 생강, 마늘, 여기 마늘이 얼었던 거라 지금 잘 녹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새우젓, 다른 소금은 안 할 거예요. 이렇게 새우젓 요걸로 한 국자, 그 다음에 까나리 멸치액젓 있길래 멸치액젓 요걸로 한 국자 반, 그 다음에 반은 예, 맛있으라고 <laughs> 감칠맛 나라고 제가 참치 액기스를 조금 넣었어요. 그리고 여기에 일단 사이다하고 슈가하고 여기 무가 잘 달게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, 이렇게 양념된 거를 버무리면은 석박지가 끝이에요. 그래서 돌아오는 주일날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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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주일날 드실 석박지를 버무려 놓고 가려고, 아유, 지금 와서 이걸 만들다가 아, 좀 보여드려야 되겠다 해갖고, 아이고, 이렇게 석박지 담아 놓으면 푹 삶은 소머리 국밥, 그 소머리 뼈 머리를 그냥 소머리 통째로 갖고 이제 어디야 도살장에서 다 손질해 갖고 이제 반으로 뚝 잘라 갖고 오면은 그거를 이제 물 담가서 핏물 빼고 그 다음에 물 좀 넣어서 팍 펄펄 끓는 물에 한번 싹 이제 오르르 하고 한번 끓여낸 다음에 그 애벌 끓인 거는 버리고 이제 그 뼈하고 고기 그거를 다시 한번 찬물에 휙 씻어서 건 기름을 싹 뺀 다음에 맑은 물 펄펄 끓이는 데다가 이제 놓고 푹 고면 아주 뽀얗고 고기도 아마 많을 거예요. <laughs> 저희 시어머니 계실 때 육지에서는 소머리 눌름, 누름고기라 그러죠. 수육. 소머리 수육을 결혼식 때는 꼭 하셔가지고 손님들을 대접했는데 제주도에 와서 소머리는 또 제가 처음 보거든요. 그래서 소머리 국밥을 하신다고 하길래 월동무 권사님요, 월동무 여섯 개 갖다 놨심더 그러길래 <laughs> 제가 하나를 남겨놨어요. 왜냐하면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을 데리고 육지 비전 투어 갔다 오시는 분들이 목요일날 오신다 그래서 교사님들 뜨끈뜨끈한 아주 뱅에돔 지리국 좀 끓여서 대접해야 되겠다 해갖고 무 하나는 남겨놓고 저희 집에 배추가 한 폭 있길래 배추랑 같이 끓이면요, 고추 넣고 끓이면 진짜 시원하고 뜨끈뜨끈하고 그냥 얼었던 몸이 푹 다 녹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때도 요거하고 드시면 될 것 같아. 아, 맛있는 석박지 다 됐어요. 제가 요거를 가르쳐 주신 대로 저렇게 사이다하고 슈가하고 소금하고 무를 나박나박 먹기 좋게 요렇게 요렇게 썰어가지고 절여놓고, 아, 초등학교 어린이 돌봄하고 왔더니 너무 잘 절여진 거예요. 그래서 그 무를, 저 절인 물은 버리고 받쳐서 무에다가 다시 고춧가루를, 예, 색을 입힌 다음에 요렇게 양념한 양념 다대기죠. 그 양념 다대기에는 새우젓 한 국자, 액젓 한 국자 반, 고춧가루 세 국자, 예, 무른밥 한 두 국자, 그 다음에 생강 마늘 적당히, 예, 마늘은 좀 넉넉히 넣었어요. 생강은 또 많이 들어가면 또 쓴맛이 날까 봐서 그렇게 해갖고 이제 석박지 다 된 거예요. 아유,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익으면은 굉장히 맛있을 거예요. 제가 한번 간을 볼게요. 음, 음, 맛있다. 음, 와, 음, 간도 기가 막히네. 짭짤해요. 근데 무 자체의 밑간이 아주 달콤하고 월동무 자체가 아주 맛있는 거라서 굉장히 맛있어요.
와, 다른 소금 안 넣어도 어떻게 이렇게 간이 잘 맞는지 모르겠네. 간간하고 요 무에 다시 양념이 스며들면은 그래갖고 냉장고 넣지 말고 그대로 주방에 그냥 놔두면은 한 삼 일, 삼 일 정도 되면은 잘 숙성돼서 바로 먹을 수 있는 소머리, 예, 아주 그냥 푸짐하겠죠. 뜨끈뜨끈한 소머리 국밥에 이렇게 석박지, 그 다음에 겨울 김장김치하고 또 <laughs> 우리 콜라비 농사 지시는 권사님이 콜라비 갖고 오신다 그래서 콜라비, 파프리카, 당근 곱게 채 썰어 가지고 예, 냉채처럼 콜라비, 예, 샐러드 그렇게 해서 무쳐내면은 거기다가 풋고추가 많이 있어요. 풋고추를 아주 송송송 썰어 갖고 아, 젓갈에다가 양념해서 버무려 내면은 참 맛있는 친교의 식사가 될 것 같아요. 아우, 뚝딱 월동무, 와, 이거 큰 다라거든요. 이 통으로 하나 나올 것 같아. 이 김치통으로. 와, 이렇게 뚝딱 담아서 저도 신기해요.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아, 너무너무 춥지만 행복한 시간입니다, 여러분. 와, 정말 추위에 건강하시고 해피하시고 이렇게 은혜로 예, 모든 성도님들을 섬기기 위해서 지금 이 시간 석박지를 담아봤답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 안녕.